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학교 친구들이랑 연말 파티를 하러 가보는 날입니다. 준비해보겠습니다. 지금 사람이 없어서 구석에 가가지고 찍고 있는데 우선 Yes. 리버풀전은 졌지만 노팅엄전은 이겨야겠지? 금방 갈게. 기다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넌 바바리맨이야?
얘들아 이거 봐.
25,000원.
25,000원?
응.
이게?
거짓말하지 마.
진짜로.
33,000원.
33,000원?
아니 근데 브랜드 거예요? 브랜드? 뭐 어디 브랜드 거야? 리에?
이거 산타.
응?
산타 브랜드.
산타?
응.
37,000원.
33,000원 했는데 업이래.
그니까.
37,000원?
제발 다운해줘요.
진짜 거짓말하지 마.
버렸어. 아니, 근데 그럴만한 게 저 지금 저 비즈가
이랬는데 수작업이야? 와,
바느질
봐봐.
이게 진짜 킥이야.
이게 핸드메이드 몇 개 떨어져 있는 거. 이게 aging이야.
5만 원, 5만 원.
산타 이제 5만 원 다운. 43,000원 다운.
아 그래?
4만 원, 4만 원.
4만 원? 아 4만 원 다운.
39,500원.
39,500원? 나 사실 그 이상은 잘 몰라. 39,800원이었나 300원이었나?
얘는 뭐임?
디코바.
그거 알아? 친구가 이제 드립 쳤는데 이제 마땅히 재밌는 드립이 안 떠올랐을 때
그거 뭔데?
하나하나 다 설명해야 돼. <laughs> 너가 이제 준호가 쏠 거야 해가지고 이제 드립 던졌잖아. 나는 걔 노재현 케어가지고 이걸 좀 재밌게 받아주고 싶은데
내가 나한테 보내는 거. 이거 그냥 하면 이렇게 손 들고 말하면 되는 거죠? 제가 올해 키가 조금 더 컸거든요.
헐.
더 컸어?
그만 커.
제 키 소수점까지 한번 맞춰보세요.
나 정답.
야,
171.7.
땡!
야, 170 더 컸어. 173.2.
3?
에이.
173.2?
아, 3은
171.9.
오, 정답!
뭐야? 아, 나 할라 했는데.
아깝다.
아, 나 할라 했는데.
진짜.
이거 못 맞춘 사람 벌칙 있다고요?
있어요.
제일 점수가 낮은 사람이에요.
제일 적게 낮은 사람?
응, 응.
제가 한란 카운티 할 때 대사가 딱 한 줄 있었거든요.
아, 나 기억날 것 같은데?
불났어 막.
불났어.
아, 여기 양동이.
아, 잠깐만, 얘들아, 우리 집이 방음이 안 돼서 다들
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입냄새 발성으로 해줬으면 좋겠어.
입냄새 발성이 뭐예요?
이렇게 하는 거야.
5번까지 있어요.
뭐,
1번 여기 양동이.
양동이를 빠졌네.
아, 맞다니까.
2번 부모 다 죽고 혼자 커서 그래. 3번 세상 물정 모르고 설치더니.
정답 1번 여기 양동이.
아니야.
이거 아니야, 맞는데?
4번 하인은 무슨 노예지. 5번 하인이 키웠다던데?
4번 하이는 무슨 노예지.
어정정.
아, 할라 했는데.
<laughs> 준영이를
맞춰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에라 맛은?
나 알아.
나.
나.
엄마는 외계인.
아, 엄마는 왜 이 초코를 못 먹는데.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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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아, 그거.
뭐? 정답.
그 샤베트. 레인보우 샤베트.
나 레인보우 나.
레인보우 샤베트.
요거트 30일.
땡.
아, 나 준호.
아, 이거 이름
써리원 요거트.
정답.
아이.
1점.
아, 이건 너무 쉽다. 그냥 그거 할래 했거든. 우리 집 강아지 이름.
뭐지?
너무 어려워.
어, 미안.
진짜?
어, 모르겠어.
뽀삐.
땡.
보리.
땡.
콩이?
땡.
아, 나.
어.
삐삐.
땡.
뽀삐.
땡.
절미.
땡.
아,
아, 이걸 못 맞춘다고?
나나.
뽀삐 뽀삐 뽀삐.
아, 뽀삐 아까 했어.
뽀삐 아까 한 3번 했어.
뽀뽀 뽀뽀.
뽀삐 일로 와. 땡.
힌트 힌트.
힌트를 할 것도 없어, 이거 이름이.
아, 근데 우리
아,
아, 두 글자, 두 글자.
진짜 많이
두 글자.
포도.
깽이.
땡.
포도.
아니, 뭔가
꼬미.
땡.
아니야. 코초.
땡.
똘똘이.
땡.
웅이.
땡.
옹이.
땡.
콩이.
땡. 이게 제일 어렵네.
그러니까.
너무 어려운데?
자연적 요소.
별이.
정답.
아, 내가 할라 했는데.
끝까지요.
소은이를
맞춰봐.
아, 남녀노소 불문하고 제일 싫어하는 짓.
나. 바닥에 침 뱉는 사람.
어, 내가 하려 했는데.
바로 정답.
근데 하나가 더 있어.
어,
거기에 플러스 하나 더 있어.
내가 빨라서. 나 빨랐다고.
알았어.
바닥에 침 뱉고 신발을 이렇게 문대는 사람.
2.
으아!
아니야.
길빵.
어?
길에서 담배 피면서 바닥에 침 뱉는 사람.
진짜 정답.
와.
아, 아쉽다. 내가 할라 했는데.
그래서 담배 피는 사람을 만약에 너네가 그럼 절교할 거야.
나도 바닥에 침뱉는 사람 너무 싫어.
그러면 그런 사람이에요. 길에서 담배를 피는데 이렇게 담배 이렇게 하고 풍선에다가 이렇게
어.
우와.
다 피해 안 가게.
어.
그런 사람이 있어?
대박이다.
만약에 그런 사람 있으면 안 미워할 거예요?
안 미워할 거야.
하고 침 너무 뱉고 싶어.
와, 노력이다. 나도 안 미워할래.
공중에 한번 툭 뱉고 다시 이렇게 하면.
아! 너 유튜브 각 잡으려고 걔 오버하는 거지.
<laughs> 아니, 만약에잖아요. 만약에 좋아하잖아요.
진짜 근데 그 정도 노력이면.
그건 괜찮아.
<laughs> 아.
그럼 인정?
내가 이걸 입은 남자를 보면 멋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옷은 뭔데?
준호, 준호, 준호. 산타 조끼 입은 사람.
<laughs>
회색 후드티. 아니야?
땡땡 땡.
회색 후드 집업. 흰 팁 입고 그 위에 그 <laughs> 회색 후드.
<laughs> 왜 이렇게 네가
<laughs> 회색 왜 이렇게 좋아해?
후드가 아닌 거 아닐까?
좋아하지? 네가 좋아하는 거지?
내가 좋아하나 봐.
나. 셔츠 밖에 니트.
땡.
세미 정장.
땡.
아니야, 흰 티에 청바지.
아니야, 그런 느낌 아니야.
러닝.
런닝 진짜 개 싫어.
러닝인데 이제 살짝 그 털 살짝 빠져나온
아, 됐어, 됐어, 됐어. 셔츠 밖에 니트.
땡.
내가 했잖아.
언제 했냐?
했잖아, 내가.
내가 먼저 했어.
경청하세요. 나. 핑크색 니트.
안에 흰 티 입고 파란색 니트.
아니야.
색깔까지는 색깔 필요 없지.
색깔도 맞춰야 돼.
그래?
아, 이거
흰색 꽈배기 니트.
땡.
그냥 색깔에
남색깔 꽈배기 니트.
땡.
나.
검은색 꽈배기 니트.
땡.
나 남색 폴로 니트.
땡. 그거
브라운 폴라 니트.
어?
맞아.
땡.
아, 오케이, 오케이.
검은색 목폴라 니트.
정답.
아!
자세히 말하면 목폴라는 아니야.
아, 나. 그럼 나 확실하게 정답.
됐다. 됐다. 내가 확실하게 정답.
그래.
검은색 반폴라 니트.
땡.
땡.
완전 정답.
검은색 터틀넥 니트.
정답.
터틀넥이랑 반폴라랑 뭐가 다른 건데?
다르지. 명칭이 다르지.
그래.
근데 그럼 이건 누구 점수 주는 거야?
내가 점수 많은 거지. 내가 완벽하게 맞췄는데.
왜 화내?
음주를 맞춰봐.
를 맞춰봐.
맞춰봐. 이제 쉬워요. 제 인생 처음으로 받은 크리스마스 선물은?
콩순이 인형.
땡.
신발?
땡.
양말.
땡.
장갑.
땡.
사랑.
맞긴 해.
맞긴 해.
부모님의 사랑.
맞긴 하다.
맞으면 정답 아니야? <laughs> 맞긴 해, 정답 아니야?
맞긴 해, 땡.
곰돌이 인형.
뭐죠?
정답.
아, 진짜, 진짜 생각보다 뻔한
와, 씨, 맞췄다.
2점.
거였네.
제가 처음 춤 배우기 시작한 나이는?
13살.
땡.
15살.
땡.
아니야. 나. 12살.
정답.
아니, 뭐야?
아, 이거 그냥 막, 나 12살이면 할라 했는데. <laughs> 그냥 뭐야?
3점. 네.
준호를.
뭐야? 아, 다시. 아, 오케이.
아,
준호를 맞춰봐.
준호를 맞춰봐.
내 첫 유튜브 업로드 일은 땡.
9월 9일.
11월 2일.
11월 2일 땡.
11월 25일.
땡.
11월 28일.
땡.
10월 30일.
땡.
11월 2일.
Up.
12월 3일.
11월 3일 다운. 12월 다운.
11월 22일.
11월 11일.
다운.
11월 7일.
다운이라. 11월 7일 바꿀게 해줄게.
어?
11월 7일.
11월 7일.
정답. 내 마지막 거는
5점, 5점, 5점
마지막 거까지 맞춰야지.
5점.
걸자.
5점짜리.
뭔? <laughs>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잠시만요.
5점,
좋아, 좋아.
5점.
5점.
내가 12월 23일 먹은 콜라 캔의 개수는?
아, 내가 제일 빨랐어.
먼저.
3개.
땡.
박명수.
응?
땡.
5개.
땡.
7.
7개. 땡.
아, 아리수.
아, 이런 거야?
아, 땡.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아니.
아니.
6개.
6개 땡.
4개.
4개.
어.
4개 정답!
1등을 하래. 근데 상품을 내가 샀으니까. <laughs>
나 저요?
그럼 꼴등은요?
예.
딴, 딴,
번.
그냥 원래.
따라라라라란 딴딴 김준호 내가
막차 시간은 생각 안 하고 생각 없이 수다 떨다가 지금 1시 4분인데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멍청이. 풍경은 좋네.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오, 이건 멋진데. 안녕하세요.
나도 어디서 꿀리진 않아. 아직 쓸만한 건 주지 않아.
아, 이제 버스 내려가지고 집에 걸어가는 길인데 너무 피곤하네요. 확실히 나이를 먹어갈수록 이제 체력이 도와주지 않네요. 20대 초반에는 밤새 놀아도 이제 지치지 않았는데 나이가 실감이 됩니다. 수다 떨면서 노는 것도 좋지만 오늘의 교훈, 시간은 보면서 놀자. 안녕. 얘들아, 2024년 다들 너무 고생 많았고 덕분에 이 서울 올라와서 잘 적응할 수 있었어. 너무 고맙고 올 한 해 수고 많았고 2025년에도 잘 같이 지내보자. 안녕. <laughs> 부끄럽네.